디카시반 이원규입니다. 어, 디카시는 음, 아무 계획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냥 시도 뭐를 공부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그 대신에 우리 시대가 어, 어쩌다가 스마트폰 시대에서 누구나 다 사진을 찍는 사진가가 되어 있고요. 본인만 그 사실을 모르고 있고, 또 에스엔에스 시대에 누구나 페이스북이나 다양한 매체에서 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자기 매체를 가지고 있는 문인입니다. 시인이자 사진가인 우리 현대인들이, 그런데 사실은 또 너무나 안타깝게도 내가 찍은 사진을 찍어놓고 제목도 잘 못합니다. 사진에 대한 설명도 잘 못합니다. 그런 안타, 안타까움이 있고, 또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국어 시간을 십이 년을 배웠는데 시를 쓰라거나 뭐를 쓰라 그러면 공포를 느낍니다. 그래서 이 공포를 벗어나는 것들이 우선이고요. 그래서 음, 핸드폰으로 내가 찍은 사진을 무의식으로 찍었든 내가 의도해서 찍었든 내 사진에 대한 나의 에, 변명 혹은 해석, 제목이라도 달 수 있는 것들이 기초가 되면 그 다음에 사진과 시가 서로 기대어서, 물론 사진을 그대로 설명한 게 시가 되는 건 아닙니다. 시는 시대로 살아있는데 사진을 만날 때 시가 더 잘 살아나고, 어, 글을 읽고 난 뒤 사진을 보면 사진이 더 잘 살아나는, 어, 서로 시와 사진이 만나서 상승작용을 일으키는 게 디카시인데, 다행히 시가 짧습니다. 오행 이내입니다. 한 줄로 쓰거나 아니면 길어도 다섯 줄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현대인들이 좀 글 쓰는 데 대한 공포가, 어, 사진에 좀 의지하면서 오 줄, 다섯 줄 이내로 쓸 수 있어서 누구나 좀 즐길 수 있고, 또 우리 시대에 지금 백일장이 다 없어졌습니다. 시, 운문, 산문, 백일장이 다 없어지고 디카시 백일장만 다 옵니다. 누구나 핸드폰을 들고 있기 때문에 와서 한번 해볼 만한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쉬우면서도 가장 어려운 길인데요. 그래서 한 이번에 우리 학교에서 하는 수업하는 반에 따라가면 찍을 거는 다 있는 것 같아요. 춤, 건축, 한옥 뭐 가는 데마다 따라다니면 해도 찍을 만한 것은, 우리가 보통 술상, 밥상만 찍어왔는데 아니면 자기 얼굴만 찍어왔는데 또 그냥 이쁜 풍경만 찍어왔는데, 사실은 어느 반을 가도 찍을 게 생기는, 뭐 연장을 찍어와도 좋고 춤을 찍어도 좋고, 그래서 원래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아, 그리고 하나, 어, 어, 핸드폰을 자동으로 찍어주는 게 너무 익숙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하지 않게 하고 수동으로 핸드폰을 내가 내 의도로 바람을 찍거나 별을 찍거나 달을 찍거나 안 찍히는 밤에 찍는 이런 프로 기능, 수동 기능에 주안점을 해서 밤에 별 찍으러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.
어.